어, 목요일 오늘의 특징 위클리 옵션 만기일이었고요. 음, 정해진 위치에 가져다 놓는, 어, 모습으로 끝났다. 이거는 이미 오전에 게임이 끝난 상태였습니다. 말씀드렸던 대로 오늘 제가 장중에 말씀드렸던 대로 개인들은 삼백구십 위에를 원했고, 개인 위클리 콜 베팅하는 사람들이죠. 위클리 콜 옵션 베팅하는 사람들은 삼백구십 위에다가 어, 제발 좀 올라가라 올라가라 어, 하는 거였고요. 풋옵션에 베팅을 했던 사람들은 삼백팔십칠 점 오 포인트 좀 내려가라 내려가라를 계속 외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 포지션이 나온 시기 이후부터는 아, 오늘 게임은 끝났네. 이 안에서 무조건 결정된다. 어, 개인들에게 수익을 어, 절대로 주지 않으려는 어, 나머지 투자자들의 힘에 의해서 삼백구십 위로 보내지 않을 거고 삼백팔십칠 점 오 밑으로 안 보낼 거다라는 생각에 오늘, 어, 특별한 기대감을 갖고 보진 않았습니다. 그냥 여기서 머물겠지라고 이렇게, 그렇죠. 그거는 다 미리 말씀드렸던 거고, 어, 어제 말씀드린 내용이 있었죠. 어, 변동성, 위클리옵션 전날의 변동성을 다 보여줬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 생각보다는, 어, 콜옵션 거래가 좀 많았습니다. 원래는 어제 콜이 많아서 내려왔기 때문에 오늘은 풋이 더 많아야지 맞는데, 장중에 잠깐 풋이 더 많은 시기를 거쳐왔다가, 어, 개인들이 콜을 끝까지 포기를 하지 않았어요. 그 이유는 임박했기 때문으로 해석합니다. 예. 삼백구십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그 위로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계속, 어, 만기 휴지가 될 때까지 계속 갖고 있는 거지. 이제 좀 있으면은 만기로 이제 옵션 투자는 다 휴지가 될 텐데, 음, 끝까지 버팁니다. 오늘 위클리옵션, 콜옵션 휴지 되는 거 다 보-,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개인들이 배팅한 콜 삼백구십 포인트 위에 다 휴지됐죠? 예, 영 점 영일 가치가 없습니다. 구십구 점 일팔 퍼센트 내려갔습니다. 오늘. 그래서 잘 안 보이실지도 모르겠는데 확대해서 보시면 될 거예요. 오늘 개인들의 주로 배팅했던 요 라인들 다 휴지됐죠. 다, 다 폭삭 주저앉았습니다. 보시면 이걸 끝까지 사고 있는 거야. 끝까지. 어, 오늘 되면 없어질 건데 이제. 네, 이제 오늘 끝나면 없어지는 건데 이걸 끝까지, 끝까지 사고 있는 겁니다. 콜 베팅하는 사람들은 혹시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라면서. 그 다음에 풋, 풋은 뭐 휴지가 안 됐습니까? 풋, 풋도 개인들이 배팅한 삼백팔십칠 점 오 밑에는 다 유지해요. 그쵸? 그 위에 딱 안 해. 삼백팔십칠 점 오 밑에 딱 개인들이 휴지를 만듭니다. 이거 다, 이것도 가격이 싸니까 계속 끝까지 베팅이에요. 그, 그 주겠습니까? 응? 개인들이 개인들이 원하는 공간에다 갖다 놓겠습니까? 절대로 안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미 정해놓은 위치에서 왔다 갔다만 하는 게임이었습니다. 결국에는 위치는 어제 다 정해졌어요. 어, 원래 옵션 만기 전날에 다 정해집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걸 지키는 싸움이라서 음, 오늘은 내려가면 올라가고 올라가면 내려가고를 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박스 지키는 싸움. 그래서 오늘 어, 시장 분위기를 보면은 내려가는 구간에서는 올라가고 올라가는 구간에서 과하게 올라가는 구간에서는 내려가고 음, 딱 그것만 반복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리를 어제 다 만들어 놓고 어느, 어느 정도 일정 범위를 만들어 놓고 어, 내려가면 올라가고 올라가면 내려가고만 했다라는 거. 항상 뭐 비슷한 패턴이 계속 반복되죠, 만기일에는. 그러나 이제, 이제 이런 것과 관계가 별로 없는 코스닥 쪽에서는 좀 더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였는데, 그러면서 오늘 압정 같은 이, 이 휩소 구간을 만들어냈습니다. 콕 찍어냈죠. 아주 상처를 내버렸는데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이는 상처입니다. 투매까지 나와서 손절 유도하고 막, 어, 공방전 여기서, 어, 물량 교환 많이 되고, 어, 손절하는 사람 손절하고 또 받아먹는 사람 받아먹고 막 이랬던 구간들, 주주 구성이 많이 바뀌는 구간들 굉장히 좋아요. 이런, 어, 위치까지 나와서 사실은, 어, 코스닥에 굉장히 긍정적인 기운을 불러일으키는 봉입니다. 이게, 어, 제가 볼 때 정말, 어, 특별한 이상이 없는 이, 없는 한 정말 강하게 올라온다면은 이 각도를 세워서 이렇게 올라올 수 있어요. 아, 이게 너무, 너무 세다. 음, 이, 이 각도를 유지시킨 채로 뭐 이런 식으로 어, 진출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그러면 빠-, 진짜 강한 경우에는 뭐 내일 하나, 둘, 뭐 세 개 이렇게 올라올 수 있겠죠. 음. 올라갈 때 올라가는 것처럼 계속 꾸준히 올라가는 것처럼. 어쨌든 굉장히 오늘 이 아래 꼬리 봉은, 어, 저는 좋게 보고 있고요. 어, 옵션 만기일에, 위클리 옵션 만기일에 나타났던 현상이기 때문에 뭐 더 그렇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따가 사십칠, 어, 이제 좀 수급이 나오네. 오늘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 어제 외국인들이 옵션도 그렇지만 선물에서 좀 많이 대량 매도를 했잖아요. 일조 오천억 매도하다가, 어, 마지막에 일조 이천억 정도로 삼천억을 조금 채우면서 끝났는데, 그러면서 이제 오늘 외국인들이 선물 매수를 할 것이다 라고 제가 어제 말씀을 추적, 예, 드렸죠. 어, 그러면서 오늘 삼천억을 찍었었는데, 어, 막판에 분위기 보아하니 지금 이천삼백억대로 끝나는 것 같죠. 네. 선물, 외국인 선물의 순매수가 약 이천삼백억 정도로, 이렇게 이천사백억 정도로 끝이 났습니다. 음, 삼천억에는 장중에만 잠깐 가고 못, 결국에는 못 미쳤지만, 못 미쳤지만 조금 그래서 아쉬운 부분이지만 그래도, 어, 또 사려고 노력을 했던 모습, 삼백구십 밑에, 어, 선물 포지션 밑에서 또 외국인들은 또 사려고 했다라는 것만 좀 인식하고 가면 될 것 같고요.
어, 여전히 외국인들은 풋옵션 거래의 어, 비중을 늘리고 있어요. 이렇게 수량을 늘리고 있어요. 이거는 어, 선물을 우상향 베팅을 아직도 계속 해놨기 때문에 혹시나 어, 대한민국 증시가 무너지지 않을까라는 인플레이션이나 뭐 여러 가지 압박들, 어, 뭐 앞으로 정치 리스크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상황들에 의해서 어, 이 금리 인상도 십일월 이십오일에 예정돼 있단 말이에요.
엠제이에이치 천삼백오십팔 초님 추천 감사합니다.
금융통화위원회 요, 요런 것들 상황에 의해서 어, 혹시나 시장이 내려가지 않을까라는데 보험적인 베팅을 한다. 보험을 조금 계속 음, 가입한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개념 어, 또 말씀드려왔습니다. 선물은 우상향 구조를 취하고 있다. 작년 오랜만에 작년 삼, 사, 오, 육 요때처럼 어, 장기 우상향을 지금 음, 꾸려놓고 있는 가운데 옵션을 하방 베팅하면서 쌓여 있거든요. 이게 어, 극외가 베팅을 계속 해놓으면서 혹시나 만에 하나에 대비를 하고 있는 모습이다. 결국에는 선물로 옵션 시장을 다 덮어버릴 거예요. 옵션보다 선물이 훨씬 더 외국인들에게는 맛있는 공간입니다. 훨씬 더 많이 먹어요. 근데 혹시나 예, 선물이 실패할 경우 옵션에서 대박난다. 이런 구조. 예, 어쨌든 오늘은 정해진 위치에서 끝났고요. 삼백팔십팔 점 삼오로 끝이 났습니다. 예, 딱 그 뭐 삼백구십과 삼백팔십칠 점 오 사이에서 끝났죠. 예, 그 바깥으로 절대로 빼지 않겠다라는 이 의지가 느껴지는 공간이었고, 결국에는 개인들은 다 휴지가 돼버렸습니다. 예, 가치가 없는 걸 계속 사들이면서 시간 가치가 없어요. 세타 값이 없어서 계속, 예, 버리는, 돈을 버리는 거예요. 오늘 하루 종일 돈을 버린 겁니다. 개인들은 결국에는. 예, 돈을 하루 종일 버리다가 끝났어요. 예, 음, 버리다가 끝이 났고, 어, 결국엔 못 건졌다. 이렇게 보시면서 내일은 이제 위클리 옵션에서 벗어나서, 물론 위클리 옵션은 영향을 받겠지만 그래도 조금 사 일 남았기 때문에, 이제 오 일 만기이기 때문에 매일 매 오 거래일마다 만기가 돌아오는 거기 때문에 내일은 영향력이 좀 적고 대신에 내일은 선물이 더 중요하겠죠. 그리고 내일 금요일 이제 미, 금요일에 어, 미국이 계속 올라가는 이유 중에 하나였던 미국 옵션물, 예. 미국이 지금 뭐 고인플레이션 압박에도 뭐 계속 끊임없이 올라가고 있잖아요. 뭐 그런 것들은 이제 미국 옵션물과 연관이 있겠다. 예, 옵션 베팅이, 예, 이제 만기가 지나가면 변동이 생길 수가 있다라는 것도 인지하면서 미국에서, 어, 신흥국으로 넘어오는 그 자금들에 대해서 조금, 어, 집중해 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만기일. 그 다음에 뭐 게임주들 지금 흥행인데 지스타, 예, 국제 게임 박람회가, 예, 지스타가 이십일일까지 일요일까지 있는 거니까, 어, 모멘텀이 이제 다음 주면은 이번 주보다는 조금 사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뭐 장중에 메타버스의 세계에 대해서 좀 깊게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나중에 나타날 생, 생, 그 구현되는 그 세계들 상상 좀 해보고, 어, 해봤는데 그거는 이제 나중에 다시 특집으로 조금, 음, 영상을 한번 찍는 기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정해진 자리에서 싸움을 했던 걸 지켜보는 하루였습니다. 어, 열 시에 시작해서 네 시 반에 장 종료가 되면서 평소보다 좀 길게 느껴졌는데, 어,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있는 거니까요. 예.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 사십, 삼십구 번째, 어, 방송 릴레이 사 퍼센트를 목표로 계속 돌리는 거 오늘도 승리를 하면서 어, 연승을 계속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비 김영이었죠. 예, 오늘 딱, 어, 사 퍼센트 이상의 공간에서 매도를 해, 하고, 어, 조금 더 가고 뭐 다시 사십 번 종목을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예, 이 지금 이제 사십 번에 들어갔는데 앞으로 천 번 넘게 계속 진행을, 어, 하려고 하니까 뭐 참여 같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모두 피드백도 감사드리고요. 어, 인증도 감사드리고 오늘 여기까지, 음, 위클리옵션 만기일 이자 수능일 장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